오월 팔일 어버이날을 맞아 성서주공 일 단지에서 은하수마을 경로한마당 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사 년 만에 개최된 은하수마을 경로한마당 축제는 은하수마을 주민연합회가 주최하고 달서성서종합사회복지관과 주택관리공단 주관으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삼백여 명의 어르신과 사회복지사 그리고 내빈들이 함께한 가운데 어버이날을 맞아 어버이 은혜에 감사하고 어른과 노인을 공경하는 경로효친 미덕을 기리는 뜻으로 기획됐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내빈 소개, 경로헌장과 노인 강령 낭독, 그리고 자원봉사자와 후원자, 모범 어르신에 대한 시상식에 이은 내빈들의 축사와 격려사로 이어졌으며, 이후 어르신들에게 직접 카네이션 달아드리기 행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사랑과 감사의 달 오월을 맞아 사 년 만에 열린 은하수마을 경로한마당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 늘 행복하시기를 희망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기념식 후에는 투호 던지기와 윷놀이, 고스톱 게임, 그리고 추첨을 통해 후원 물품들을 어르신들에게 전달했으며 부대 행사로 즉석사진관과 네일아트, 금연교실 부스도 함께 운영했습니다.
잠시만 천천히 좀 볼게요. 자, 이백.